어라, 여기서 안 껐는데? 아, 문자 날아오는 거 보니까 그 시점은 맞는 것 같은데 무조건 시작은 집에서 하나봐. 아닌가? 내가 저장을 안 해서 그런가? 저장을 안 하고 껐거든요? 여기는 집 앞이죠. 딱히 뭐 할 건 없는데. 차 몰고 나가볼까? 차고에서 뭔가 옵션이 있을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없는 것 같네. 그러면은 일단 가보자. 라디오 좀 끄고요. 끄고 가자. 라디오도 한번 쭉 들어보긴 해야 되는데. 근데 여태 게임하면서 라디오가 취향 맞는 노래가 나온 적이 한 번도 없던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가끔 흐르는 노래가 어 괜찮네 싶은 적은 있었는데, 문자 뭐라, 뭐라고 온 거야? 라마가 보낸 건데? 어 그냥 잡담이려나요? 이제 건너편에 이발소가 있는데 그냥 보인 김에 한번 헤어스타일 바꿔보고 갈게요. 뭐 어떤 스타일이 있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시몬?
Hey, look, man.
Look! You were like a son to me. Employee of the month. Does that mean nothing to you?
잘렸잖아.
Man, the dude had a gun to my head.
No loyalty, no integrity. You should have taken the bullet. My business, my totally legitimate business.
어, 왜 이래 얘.
You're fucked, my boy. Fucked.
아우, <laughs> 잠깐만. 아니, 시몬이 이거 어떻게 알고, 어? 시몬이 보낸 자객이구나. 이놈 새끼. 어? 타이밍 좋게 사람을, 어? 이놈 새끼. 시몬이, 어? 합법적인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이놈 새끼. 아, 근데 되게. 아니, 흑형은 이렇게 뭘 해도 리듬을 타는 거 같지? 배경음이랑 되게 잘 맞지 않아요? 아, 여기가 아니네. 아, 미안. 근데 아, 생각 없이 리듬 타다 보니까 잘근잘근
Looks good.
Yeah, I like it.
밟았네.
Now, I'm telling you, if you don't sleep in that hairnet, you're gonna wake up with your brains in your pillow, dig?
All right, I hear you.
See ya.
오케이.
Ready for a trim? Let's see what you like.
자, 바꿔봅시다. 지금 이것도 나쁜 건 아닌데 왠지 더 뭔가 어울리는 머리가 있을 것 같아. 이게 뭐야? 머리에 녹차밭을 만들어놨어. 이건 또 뭐야? 좀 징그럽다, 저런 거. 이 정도면 진짜 아트다. 앞으로.
헉! 이거야! 그래. 어, 이, 어, 저게 좀 더, 이게 좀 멋지긴 한데. 삭발은 좀 그렇고. 아, 근데 앞으로 이, 그래, 이거야. 완벽해.
Ooh, ooh. <laughs> Oh, yeah.
아니, 근데 머리가 짧은 머리에서 앞으로가 헉!
It's fine. Yep.
뭐지 이건? 어, 저 뒤에 누님 눈 좀 봐. 프로페셔널한 눈빛. 수염도 있네요. 아, 머리가 자라났어. 수염은 없는 게 낫다. 깔끔하면도.
Come back anytime.
야, 모자를 <laughs> 쓰면 머리를 한 보람이 없잖아. 어, 뭐야. 갑자기 웬 세이브? 예, 해야죠. 자, 박, 어, 잠깐만. 어, 이거 되게 어렸을 때 되게 많이 먹었는데. 저거 레버를 확 돌리면 많이 안 나오고. 아, 이게 또 아직도 누워있네. 미안하게.
It's been a minute.
저 레버를 막 흔들면서 돌리면은 되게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거 뽑아먹고 그랬는데 그립다. 요즘 다 없어지지 않았나? 옛날에 집 앞에 그 책 대여점에 저게 있었는데. 아유, 아유, 아유. 어? 어? 야, 그렇게 박아도 멀쩡하더니 왜 갑자기 위기탈출 넘어왔냐? 뭐, 뭐 내가 에어백이 터지지 않는 각도로 박았니? 뭐 아무튼 어, 좀 갑작스럽네요, 되게. 죽으니까 병원에서 시작하죠. 되게 좀 당황스럽다, 근데. 왜? 왜 죽었어? 아까의 가설이 맞는 것 같아. 에어백이 터지지 않는 각도에서 박았어. 자, 공갈로 뺐어. 아유, <laughs> 아유. 거침없이 박아버리네. 아유, 나 죽네.
Shit, that hurt.
이놈 새끼, 어? 사람을 쳐? 아니, 어우, 어, 아니, 이 사람이. 아, 누워있으면 밟고 갈 기세네. 내려봐. 아, 아유, 아저씨 내려봐. 잠깐 내려봐. 우리 말로 해. 잠깐만. 아저씨, 잠깐.
Hey, don't make me commit a one eight seven, homie.
아, 억울해. 차도 못 뺏었어. 쏠 수도 없고, 저걸. 집어넣자, 일단. 여기 차 한 대 또 오죠. 스톱! 아! 아, 나 죽. 아, 여기, 아, 아주머니네. 아주머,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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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저, 아, 여기, 무법지대야, 여기. 여기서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아. 도망가자. 인도로 도망가자. 남의 차를 뺏기엔 난 아직 너무 순진한 것 같아. 안 되겠어. 택시를 타자. 택시 어떻게 부르죠?
Bullshit, man.
맙소사. 택시다. 택시! 어떻게 부르지?
Anyone caught fucking with my girl Yanika is gonna get fucked up.
그냥 타면 되나? 아,
Yo!
길게 누르면 뺏는다고? 지금 이걸 타는 게 목적이죠.
Where can I take you?
아유, 부담스럽게. 많이 보고 그래. 영화, 극장, 골프, 스트립 클럽? 저기 나중에 혼자 가봐야지. 녹화 안 할 때. 아지트가 집이죠. 집으로 가자.
Strawberry.
All right, let's hit the road.
재촉, 건너뛰기, 정지, 목적지 변경, 나가기. 건너뛰기? 아, 이거를 안 하면은 그냥 계속 이동을 하는 걸 보고 있어야 되나 보죠?
Okay, buddy, there you go.
아, 집 앞으로 왔네. 아, 마침 물음표. 오!
Uh, what the fuck is wrong with you, Tanya?
Ain't nothing wrong with me, nigga.
너 되게 태연하게 말 건다?
Shit.
사람이 치였는데?
Well, your ass don't look too good. Where the fuck is J B?
제이비?
Smoking.
And what about you?
I mean, you know, I quit.
킹스맨의 그 제이비?
<laughs> You know what I'm saying? Almost.
Yeah, whatever.
J B, look, J B gonna lose everything. He gonna lose the house, you know what I'm saying? The business, everything. And you his cousin, nigga, you said you was gonna help.
He ain't my cousin.
Whatever, if that's how you feel.
What the fuck do I know about towing cars?
Look, it's easy. If J B can do it, you can do it for fuck's sake. Come on, I'ma show you. Come on, shit.
All right, then. Shit.
Shit, show him everything.
Hey, look, let's make this quick. I got shit to do.
Nigga, you need to slow it down. Tanisha was right.
자, 그럼 결국엔 남의 일을 또 대신 해주는 거죠. 진짜 그냥 호구네. 그냥 사람들이 보는 시선이 프랭클린이 아니라 플랑크톤을 보는 것 같아.
Hey, girl. Where your wheels at?
되게 막 미미한 그런 존재를 보는 그런.
Thought you was making bank.
어... 저 목적지까지 가는 쇼컷이 내비가 안 되네요.
All right, shit, where we going?
그럼 그냥 무작정, 무작정 뛰어가야 돼?
Trucks at the Davis Sheriff impound.
Oh, man, how did I get dragged into this?
We both know you always been sweet on me. <laughs> Shit, Franklin Clinton.
토냐에게 돌아가십시오.
Hey,
쫓아오는 거 아니야?
I don't run in these shoes.
어, 잘 쫓아오는구만. 갑시다.
I am at a loss for words.
저 건너고요. 어디까지 가야 돼? 이게 잘, 잘 쫓아오는구나.
I'm gonna ruin you.
너무 멀리 있으면 좀 그런데.
You tripping if you think I'm chasing you.
차 타고 갈까요? 차 보니까 생각난다. 친구가 얼마 전에 모닝을 뽑았는데 모닝이 한 이 정도 되나요? 제가 차에 관심이 없어서 차를 몰라요. 그냥 잡다하게 다 좋아하는 편인데 차는 유독 진짜 별로 관심이 안 가더라고. 어, 여긴데 왜 안 열어주죠? 아, 여기야?
There's J B's truck. Let's go bring the cha-ching, homie.
자, 차 세워놓고 차 갈아타고요.
토냐를 기다리십시오. 근데 이거 혼자 가도 되는 거 아닌가? 이 정도면? 이제부터는? 뭐 아무튼
Vehicle twenty-nine, come in. This is dispatch. We got an abandoned car at San Andreas Avenue.
Yo, we on that like ugly on your mama.
Uh, ten nine, come again? I didn't catch that.
It's Tanya, fool, and my boy Franklin. We filling in for J B.
Uh, copy that. Uh, hi, Tanya. Car's a junker. Been there for days. ten seven. I'm gone.
A bucket. This one should be easy.
Shit, not easy enough for J B to drag his ass out of whatever crack house he laying in.
His loss, your gain, sugar.
Except I ain't gaining shit, sugar.
Move that seat back, and you know I'll make it right for you.
That ain't what I'm saying. Damn, Tanya, what the fuck happened to you?
되게 자극적인 대사가 많이 나오는데 뭐 우리 보는 영화나 뭐 다른 게임도 뭐 이런 말이 좀 나오긴 하는데 좀 표현이 적나라할 뿐이죠. 딱히 뭐 자르거나 그러진 않을게요. 뭐 보시는 분들도 아우, 아우, 아우.
Jesus.
뭐 다 가려 들으실 수 있잖아요, 그죠? 뭐, 뭐 아홉 살 꼬꼬마 친구들 뭐 이런 사람들이 보고 있지는 않으려나요?
Okay, I seen J B do this a hundred times. Back up close. Make sure the hook is down, and it should slide right in.
보고 있으려나요? 자, 아무튼 목적지까지 왔고요. 후진으로
All right, baby. Back it up nice and steady.
저 차죠. 딱 붙여서 견인차의 뒷면이 견인할 목표 차량 바로 앞에 오도록. 아까 또 뭐가 떴는데 그걸 내가 못 봤어. 그래서 이러면은 된 거야? 딱 붙은 건가? 연결 안 됐잖아 지금. 내려서 연결을 해줘야 되나? 단축키는 된 건가? 아닌데? 내려서 해야 되나?
Oh, no, you ain't backing out now.
아닌가 봐. 내가 뭘 못 봤어. 설명이 나왔는데 못 본 것 같아. 수동으로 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거구나. 아, 설명을 못 봤어.
Okay, we are in, baby. Let's get this back to the lot.
아, 이건 좀 편집을 해야겠다.
Hey, this was not how I saw my day going.
너무 오래 헤맸어. 자, 자동차를 견인 보관소로. 지금 뒤에 차량을 끌고 있기 때문에 아, 상관없나? 그냥 막 가도 되죠.
So I ain't seen you around the hood much.
게임이죠.
I've been trying to branch out.
어이, 비싼 차 아니야?
Can't stay in Chamberlain Hills forever.
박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Oh, nigga got airs now. I remember you before you was a wannabe when you just was.
And I remember you and J B before y'all was dope heads. Shit changes.
You the one all turfed up. J B smoking, but he ain't smoking homies. He out here grinding, towing cars, paying bills.
For real. 'Cause I could have sworn it was me out here towing cars for him.
And looking damn fine doing it too, baby.
신호 대기하고 있을 필요가 없는데 난 왜 여기 서 있니?
We ain't on break yet, honey.
근데 지금 둘러싸였죠, 차들에게. 자, 일단 그럼 제가 편한 대로 그냥 갈게요. 뭐 치든 말든 뭐, 뭐 이렇게 운전한다고 뭐 현실에서 불이익 있는 것도 아니죠.
That's whack.
되게 좀 이런 그 뭐지, 걱정이 많아서 현실적으로 되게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게임에서는 좀 더 자유로워도 되는데, 그죠? 막 이렇게 다녀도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좀 어렸을 때 제가 주입을 당해서 그런 것 같아. 뭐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른다라는 뭐 그런 소리를 어려서부터 들으면서 자랐기 때문에 되게 조심성이 많은 아이로 컸거든요.
Okay, we make the drop where they got the areas marked. They get real finicky when we don't leave it in the right place.
근데 뭐 말하다 보니 다 왔죠. 문을 안 열어주네, 근데. 아, 여긴 열어주네. 어차피 버린 차니까 박으면서.
Yeah, you know how I like it.
아니, 취향이 왜 이래요?
Look, look, enough with that shit, all right?
자, 여기다가
Ain't a crime to let my man know where it's at.
It, it's okay, really.
Franklin.
I got this.
아, 목표 지점이 여기죠.
Okay, you got it. Release that baby.
미니맵에 내려놓으려면 H.
I'll see you on the block.
오케이.
Anything you need, you holler at me.
뭐 또 미션 완료가 됐죠.
Now, where is that fool?
뭐 아무튼 근데 그 뭐지? 언제 무슨 일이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을 되게 확고하게 해준 되게 쓸모없는 계기 중 하나가 영화 데스티네이션 알아요? 그 B급 영화? 일단 택시 좀 부르는데 안 오네요. 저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 영화가 좀 잔인한 그런 영화인데 내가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그걸 보고. 참 되게 쓸데없죠? 뭐하다 이런 얘기까지 하지?
Hey!
오야, 탑시다.
I'ma make that happen.
아니 아니 그 차 말고 그 차 말고 그 차, 그 차 말고 그 차 뺏으면 안 돼. 자, 택시 타고.
So where do you want to go?
마이클? 아니 부담스럽게 이렇게 쳐다봐. 뭐
Strawberry.
All right, let's hit the road.
딱히 되게 할 게 없네요. 집으로 가자 그냥. 시간이 지나면 뭐가 생기나?
Hey, we're here.
Girl, of course I stayed at poor boy's life. But you know what? It's getting to be a bit much.
I have no idea how you cope.
Of course I go. I'm a woman.
<laughs> Ain't that the truth?
<laughs> But girl, I done done all that I can do. But you know how boys are. Wait a minute. Oh, girl. Oh, hey, how much further?
We ain't even gone five yards yet.
Okay, I know, I'm just asking.
This is spirit walking, exercises body and soul. It's all the rage. We are women and we are free, bringing an end to the patriarchy.
We are women.
We are women, hear our pain.
We are women.
We are women, hear our shout, and we are free.
We are women. Hear our shout. We are women.
Damn. F, is that your auntie?
Yeah, thank God I missed her crazy ass. She's spirit walking this shit now, man. That's just her attempts to...
Hey, hey, don't be talking shit about your auntie, man. She got... I mean, she cool as a motherfucker, man. Come on.
Come where?
We gotta go pick up some shit from around the corner, man. We can walk and talk at the same time, my nigga.
Why the fuck we can't drive?
Around the block with Chop, you need to walk with your fat ass.
Yeah, okay, you tall, linky son of a bitch.
Come on, homie. We ain't got all day. Let's go.
뭐 어디 가는 거야?
For sure, but what you got up?
Kidnapping fool, that clown D, that O G fool from Ballers.
납치?
Dog, I told you, no more gang-banging retro vengeance bullshit. I'm trying to make some fucking paper.
You gonna make some paper, low, and ain't nobody out here gangbanging. It just look like that. You gotta know the difference, man.
Fuck, man, great. My aunt would be very happy, homie. She wants me dead anyway so she can get the fucking house.
You got the wheel, homie.
아니, 납치할 거야 라는 말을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다? 그리고 얘도 그냥 한번 납치? 이러더니 그냥 별말 없이 따라가죠.
Get in the van, Chop.
무서운 세상이야.
Get in the van. Good dog.
그러니까 걔랑 산책 가는 것처럼 되게 자연스럽게 막 몇 마디 나누더니 납치하러 갈 거야 이러면 뭐죠 이게?
Go up Vinewood Boulevard.
바인우드 볼버드 볼리우드라고 한 줄 알았어. 자, 지명만으로는 제가 어딘지 모르니까 내비만 따라서.
Hey, I like your dog, homie. Me and Chop got a lot in common. Yo annoying ass.
Man, I'm carrying both of y'all asses, homie. Look what I set up.
Man, fuck this, man. You seen Tanisha?
She straight. It's me and you that ain't straight, though, homie.
Dog, I know, homie. But look, I met this contact, this white dude. Real serious dude, man. This motherfucker know the streets, homie. I know he'll be a good hookup for us.
We don't need no hookup, fool. I know these streets.
You know these streets. Man, all you know is dime bag hustling, credit card stealing, boosting gas tankers, homie. Come on, man. What you trying to be some fucking commodity trader or something?
Fool, that shit went up, man.
Look, homie, I don't mind dying, you feel me? But I just want to die over something that matters, homie. That's what foreign gangsters should really be about.
And I know this much, the motherfucking O Gs ain't even giving a fuck about us, though.
Man, fuck the O Gs then. You know what I'm saying? This ain't no motherfucking pyramid scheme.
Wait, hold on. Listen to your boy one time. Listen to your boy. You want some paper, my nigga? This is what it's about. Check it out. I'm talking about forty thousand. No problem. Cash in hand, two days time, no killing, nothing.
No, just starting another beef with the fucking Ballas, nigga. That's class A felony bullshit.
We gonna keep our disguise on. Ain't nobody gotta know it was us. I've been told he up in the alley.
Hey, what's up, boo? Ain't you little Lolita's cousin?
Yeah.
Damn, you short with it? I was just saying I was trying to holler at
And you ain't hollering at nothing over here.
Why is it gotta be like that? I'm an O G.
N O G, so what? So the fuck what, nigga? It's a million O Gs over here.
Well, shit, how about I put one of these little X pills up your ass crack? Next thing you know, you're gonna be begging for it, boo-boo.
That's disgusting.
What's happening now, D-man? Ain't no fun if the gangsters can't have none.
Man, fuck you, Mark. I ain't sharing no ass with the C G S.
Ain't nobody sharing nothing.
Man, shut the hell up, bitch.
Fuck you, nigga.
Man, fuck y'all. Hey, ain't there a law against you mark-ass gangsters, insignia, mask-wearing motherfuckers?
Oh, so what's up now, nigga? You snitching or something, nigga?
Oh, shit.
Oh, shit.
Bitch ass nigga.
Fuck you, nigga. I'm outta here. Fuck y'all, bitch.
Hey, come on, get that nigga. Come on, let's go. Go, go, get in the van.
쟤랑 다니면은 제명에 못 살 것 같아. 되게 엉성하죠, 일처리가.
He on a bike, man. We ain't gonna catch him.
On gangster, we got this.
It's gonna get bumpy, Chop.
O G's getting away.
그러니까 오토바이를 밴으로 어떻게 따라잡아.
What the fuck you say something for? We coulda creeped up on this nigga.
You see yourself, Franklin? You's a big black motherfucker, nigga. Your creeping days is over.
Bitches.
야, 어떻게든 따라갈 수 있겠다, 이 정도면. 오! 오케이, 오케이.
You ain't even concentrating. Do that special
되게, 오, 되게 날쌔다. 아유, 아유.
driving thing you do.
시커매서 안 보였어.
Get on him.
We in a van, nigga. This motherfucker slow as hell.
그냥 일정 거리가 계속 유지되게 제가 가주는 것 같은데?
Man, look at this
어, 어, 깜짝이야.
shit, dog. We chasing another motherfucker on a motorcycle.
오!
Oh, shit. Man, take Chop. Go get that fool.
Nigga, you just sitting your ass there with your feet kicked up. Come on, Chop. Come on. Go bite his ass. Get that motherfucker, Chop.
Get him.
아, 이러려고 걔를 데려왔어? 엄청 잘 쫓아가. 오, 차, 차, 차.